드라마에서 태종 역할을 했던 유동근 씨, 또 안재모 씨, 유아인 씨, 2022년에 주상욱 씨까지 여러 명이 등장하면서 태종의 외모에 가장 어울리는 배우는 누구인가? 태조 때 명나라의 사신으로 이제 방원을 보내게 되는데 이 말하는 대목이 너희 체질이 파리하고 허약해서 만리의 먼 길을 정말 내가 탈없이 돌아갔다가 올 수 있는지 이게 참 걱정이 된다, 이런 말을 해요. 저는 이 기준에는 예전에 육룡이 나르샤라는 드라마에서 나왔던 약간 유아인 씨 느낌도 나고 2022년 태종 이방원에 나왔던 주상욱 씨 같은 경우도 체격이 아주 크고 그렇지는 않잖아요. 오히려 체격이 크기보다는 좀 단단하면서도 조금은 강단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됩니다.